힐끗하고 사랑에 울고 사랑에 속고 대출받고 낑낑대고 매달 적금 빌빌대고 1년 365일 맨날 싸우고 오늘도 싸우고 내일도 싸우고 모레도 싸우고 한 달 뒤에 또 싸우고 벼락을 맞아도 물벼락 물에 빠져도 물구덩이 바람을 맞아도 맞바람 바람 펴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외박을 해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10년 20년 뒤에라도 미투에 꼭 걸리고 감기는 달고 살고 밤마다 가위 눌리고 며느리한테 구박받고 신들리면 잡신들고 먹더라도 나이 먹고 엿 먹고 얼굴 보니 못 보겠네 성격 보니 못 쓰겠네 승질머리는 싸가지 없네 머리통 보니 정질망질 낭떠러지 밑을 보니 원매 그래 섰던 것도 죽겠네 섰던 것도 죽겠네. 아이고 어쩌구나 어쩌구나. 빌어먹을 거렁뱅이한테 밥 굶지 말고 잘 먹고 잘 살아라고, 예? 부자 되라고 박수 한번 쳐주시구려. 아이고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요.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내 빌어먹을 거렁뱅이가 먹고 살 길 없어 이런 거니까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 드리면서 용서를 비우며, 예, 다 웃자고 하는 게 오해하지 마시고 웃음 속에 오래 살고 웃음 속에 호강받고 웃음 속에 효도받고 웃음 속에 부귀영화 네 팔자 내 팔자 상팔자 네 팔자 내 팔자 상팔자. 나 같은 놈도 사는디 누가 어떤 사람이 왜 못 살아? 살자 살자. 삼성 LG 현대 회장도 죽고 병드는데 누가 어떤 사람이 왜 못 살아? 살자 살자. 언젠가 한 번은 갈 길인 게 마음 편하게 살자 살자. 차렷! 박수 치신 분만 만순광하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어디 가서 바람펴도 걸리지 말고 박수 치신 사모님 오늘 저녁에 임신하시고 좋은 일만 함께하길 바라면서 빌어먹을 거렁뱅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빙아리 잡는 데는 도끼가 대박, 고래를 잡는 데는 바늘이 대박, 뛰고 난 놈은 짱돌로 찍어라, 호래비 동네는 과부년이 대박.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좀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내가 진짜 와갖고 술 한잔 주면 안 될까. 나는 사실 술 준 여자하고 몸 준 여자가 제일 좋아. 근데 오늘은 아유 세상에 오늘은 그냥 부채춤도 그냥 6년 동안 연습한 거 부채춤도 주려고 왔는데 세상에 술 한잔 주는 사람도 없고 노래 하나 주라. 아니 노래 말고 부채춤 한번 하게 꽃타령으로 요거 그냥 6년 동안 연습한 건데 오늘 처음으로 흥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진짜 이런 거 보면 그 국립예술단 부채춤은 부채춤이 아니에요. 그것들은 마음에 영혼이 안 들어가 있어요. 부채춤이라는 거는 부채만 핀다고 부채만 돌린다고 부채춤이 아니에요. 영혼을 실려야 돼. 영혼을 실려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이 시벌놈의 동네가 얘기를 하면 말하면 아니면 아니다 기분 기다 얘기를 하면 고개라도 끄덕끄덕 하든가. 맞아 안 맞아? 꼭 욕을 들어 쳐먹어야 되네. 자, 부채춤 한번 가자. Let's go. 가서 벌써 시작 이 폼이 벌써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가요. 꽃사해 꽃을 사시고 꽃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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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팔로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노란 꽃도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예쁘고 울고불고 빛난 꽃 아름다운 꽃 꽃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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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보물보물 맺힌 꽃 숭얼숭얼 달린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었네. 거기다 이 시간에 지정신 사람이 있겠어. <laughs> 아이고 그냥 빌어먹을 그런 놈이 먹는 데 다이다 진짜. 아이고 나보다 더 그지가 있네. <laughs> 아이고 귀여워 죽겠네. 꽃이 사시오 꽃이 사랑 부지쇼 가자.
지금 박수 친 사람들 정신 나간 사람들이요. 아이고 이것도 부채춤이라고 배운 게 2시간 막 이게 6년 동안 배워 배운 게. 이거는 박수 친 사람이 정상. 그나저나 이렇게 나왔는데 형부 여 풍선이나 한번 더 쳐줘. 여보 한번 나와갖고 그래 배로 이리 뒤로 빠지마. 여보 여보 당신이 만든 애 새끼예요. 여보 하나 둘. 에헤 젊은 놈이 씨. 하나 둘. 이런 이미 씨 들어올리지 말고 팡 하나 둘. 연병원의 이미 이걸 한번 하나 둘. 이런 씨 고기 처먹고 싶다. 하나 둘. 아이 밀지 말고 팍 한번 해봐라고 씨발마. 하나 둘. 아야 이런 씨. 한번 해봐. 하나 둘. 아, 야, 못 쓰겠네. 사모님이요. 밤에도 일으켜요. 하나 둘. 아유 안나 뒤 돌아봐. 아니 물론 크기는 좋은데 왜 그럴까? 아유 씨. 얘는 평상시 뒤로 많이 해본 놈이구만. 그러니까 앞으로 전혀 사용을 못하고 뒤로 오니까 흥분을 하는구만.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오신 분들 살면 얼마나 산다요? 삼성 이건희 회장 20조 9천억 있습니다. 20조 9천억 있으면 뭐해? 그거 갖고 가는 거 아니야? 그리고 구본무 회장 73살에 죽었어. 73살에 연계 5조 6천하고 상속세만 40%, 2조 6천억을 내는 깡통은 주고 가. 깡통에 너네 사용을 가. 어이 사장님, 어이 얄마, 저 깡통은 주고 나중에 열받치니까 반말이 나오네. 아 너무 핸드백을 왜 가져가? 이거 너무 사용. 아이고 물건만큼은 그 뭐여. 사용할 줄 알고 응용할 줄 알아야지. 에이씨, 이상하신 회장님이시네. 인물값도 못하네. 자, 노래 한 곡 주세요. 왜? 아이고 그냥 내비둬 그냥 벌어먹는 년이나 벗게. 꼭 생기는 건 이상한 애들만 생기네. 아따 이러니까 우리가 더 삶이 힘들어지는겨. 노래 하나 주라. 아.
그냥 벌어먹는 애나 그냥 생긴 건 거지 같은 년들만 맨날 늘어나 그냥 유튜브 봐봐. 씨발 그냥 가만히 있지 그냥. 진짜 씨. 역시 이 무대 공연은 반짝이야. <laughs> 아따 오늘따라 술 한잔 주는 사람도 없고 힘들어서 못 오겠네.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 오면 언니 고마워. 아까 사랑 몰라. 얼마 벌어왔어? 1,000원? 좀 더 500원씩 나눠가자 되는데 우선 뭐 나눌 수 없으니까. 아이고 저거 씨발 나보다 더 잘하네. 걸음걸이도 이상하고. 내일부터 네가 해라. 나는 할란다. 시간은 우리 편 아니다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천번이고 만번이고 내 맘. 당신과 나 약속이나 뒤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아니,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시간은 우리 편 아니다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천번이고 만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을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차렷 경례. 아이고 많이 벌어왔네. 이거 얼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6,000원 벌어. 4, 6은 24, 2,400원. 요거 나눠요. 요 2,400원 배당 가져가. 2,400원인데 요거 2,400원 요거 받아가고. 근데 잔돈을 못 나누니까 400원 띄고 수수료를 띄고 2,000원만 받아. 고생했어요. 6,000원, 2,000원. 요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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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노래는 틀려할
에코 왜 이렇게 일부러 안 넣어주는 거야?
아유, 술 한 잔 줘, 술 한 잔 줘.
일부러 안 넣어줘.
끝내라고?
술 한 잔 줘.
예?
끝내라고?
아니.
응.
일부러 저 사람은
아, 에코
술.
목소리
말고 노래, 노래.
아이고, 없으면 나도 끝나고 올게, 그럼.
노래.
아이고, 안 받는다네. 받으면 인간도 아니지. 그게 사람이냐.
에코를 안 넣는 게 더 좋아.
그 6,000원 번 데서 2,400원 배당 준다고 받으면 그 인간이요? 내가 10만원 벌어갖고 내가 4만원 떼주면 이해를 한다. 근데 6,000원 벌어갖고 2,400원 준다고 받으면 그 인간도 아니지. 세상에 그 사람이요. 그 대신 내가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모르 파티 C마이너 다단조. 오케이. 가자. 아모르 파티 C마이너 다단조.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Yeah! 아모르 파티. 야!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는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요 아니요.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아픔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예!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요 아니요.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아픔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야! 아모르 파티. 야! 아모르 파티. 아이고, 좋은 시간 되시고 건강하시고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박수 친 사람만 건강하시고 박수 안 친 사람들 감기 걸려고 내일 독감 걸려고 죽어보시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노래 시간 보내드리겠습니다.